자, 과연 초코 형님께서 유아를 도와주실지.
Oh my gosh.
초코 오빠 일단 한 칸만 더 올라갈까 우리?
Help me, help me. Anybody there? 거기 누구 없어요?
<laughs> 추추 위로만 올려줘. 아, 정신 나갈 것 같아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자, 시그 한 번이면 오십만 원입니다. 유아 차근차근 올라가는 거죠.
그니까요. 시그 하나면은
어, 저거 실세 풍 없을 때 쓰는.
일이야.
<laughs>
샤인 오빠 다시 돌아올 거지?
원,
야, 실세야, 너 내가 봤을 때
일이야,
샤인 오빠
돈
one.
난 믿고 있어.
없구나. 야.
어, 자, 오 등까지만 어떻게 한번.
여러분 일단은 이 등까지만 좀 가봅시다.
어, 오 등까지만, 응?
진짜 정신이 혼미해요.
오 등까지만.
한 번만 지켜주세요.
여,
야.
여, 딱 오 등까지만
야.
아, 음버.
가면 아주 기가 막힐 것 같은데.
제발.
은버지 가만 계실 겁니까?
기,
기야 잠깐만.
기,
시간 하나만요 제발.
계실 겁니까?
오십만 원 다시 되찾을 수 있게 해주세요.
예?
아니 시간 하나면 나는 그거야. 이 진짜 한 번만요. 다 진짜 제발 제발 제발.
까.
가.
까.
까.
오십만 원인데요.
끝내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제발.
진짜 끝낼게요.
야, 이제 진짜 끝납니다. 여러분들 정말 끝나는 것
방치 싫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발요.
같습니다. 네, 이제
그래도 벌금 줘도 한번
아.
성공됐죠.
힘내보고
방치
벌써 시간이 네 시
싶은데.
싫다.
이십오 분이에요. 네 시 이십오 분.
도와달라.
샤인 오빠 초코 오빠 힘내보자 우리.
아까워, 아까워. 시간 왜 이렇게 빨라.
진짜 나 삼 등이라도 하고 싶다.
뭘 써야 될지 모르겠을 땐 만 개, 천 개. 공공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어떻게 올라왔는데.
진짜 벌금 얼마 안 남았거든요.
Good.
진짜 시급, 시급 딱 세 개만 하면 돼.
자, 여, 기,
아 제발.
갈 수 있어요. 오 등까지만.
야, 유아랑 레오랑 천오백 점 차이.
아니야 오빠 나만 봐.
그 다음에 가빈이랑 레오랑 삼천 점밖에 차이 안 납니다, 여러분.
왜 오늘은 두 개야.
샤인이요.
오빠 왜 나만 봐.
은버지 올려주십시오.
제발 샤인
제발
진짜
오빠.
마더리.
형 잘 생각해야 돼.
오빠? 잊지만
어,
아니야 샤인
샤인.
언제나 항상 한결같이 형을 외쳤던 사람 누구야?
오빠.
어?
나지.
어 너야?
<laughs> 어.
아니야, 지난번에 나였어.
마더리 비행기 표값 숙박비 벌어가게
아 제발.
믿고 있습니다.
해주세요. 아, 오십만 원
은버지.
야, 돈의 끝내시죠?
난 내 언제나 형을 믿고 있어.
이제 진짜 끝인 것 같습니다.
제발.
어,
아, 이거 지금 진짜
샤인 오빠 진짜 아, 진짜.
언제나 믿고 있어.
오십만 원 다시 타게 해주세요.
도움의 손길을 간절히 원합니다.
아 제발.
진짜 끝내겠습니다.
음.
여, 기,
아 나 한 칸만
저 뭐
까,
올려줘 진짜 제발.
지금까지 바라지도 않습니다.
한 칸만.
오 등까지라도.
한 칸만 여러분 제발 진짜.
예? 물론 뭐 작은 건 아니고.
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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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delay 삼 초, 삼.
아니
delay 삼 초. 진짜 이제 다 했습니다.
초코 오빠 나 진짜 진짜 시간 하나.
어, 샤이는 아이디 밖으로 갔어요?
아 샤인 오빠 초코 오빠 진짜 나 한 번만 살려주세요. 진짜 이 등 한 번만
어? 아, 오늘
아, 그러네. 오늘 샤,
만들어줘.
샤이니 형, 아, 오셨다.
어, 오셨다!
아 샤인이 오빠.
잠깐, 오늘의 샤인 효과를
샤이니 형님, 과연?
샤인이 오빠.
과연 두 번째 주인공은?
샤인이요.
아니야 오빠 나만 봐.
샤인이요.
과연 두 번째 주인공.
나랑
샤인이요.
샤인이 오늘 재밌게 노네.
술대하자.
나잖아
아니야 샤인
<laughs>
나.
오빠 왜 오늘이야 그게.
자, 형 동구 쿨타임 찼어.
과연 두 번째 주인공은 누구죠?
아 나 진짜 이 등은 하고 싶어요 여러분.
동구 쿨타임 찼어 형. 오래 기다렸어.
오래 기다렸다.
어, 형 진짜 쿨타임 찼어.
과연
아 샤인
진짜로.
두 번째
오빠.
어, 맨날
주인공은?
와, 이건 간택이지.
형도 맨날 인정했잖아. 내가 항상 그렇게 얘기하고 형 나였잖아.
간택 당하고 싶다.
어, 그렇게 얘기했던 거 형도 인정했잖아.
당하고 싶습니다.
와 눈물 난다.
그 간택. 있었잖아요.
진짜 누가 될지 모릅니다. 왜냐면
남자는 우직한
이미
샤이니 형님은
게 약점이잖아.
머릿속에 계신 것 같아요.
나처럼.
두루두루 다 도와줘요.
그러면 다윤이?
맞아요. 간택
이럴 때
아 제발.
당하고 싶다.
올라가면 형 진짜
설마 돌 때
과연? 와. 아, 오래 기다렸다.
감사합니다.
야,
야, 꼬니북이 삼 등까지 올라가고.
야, 유아 떨어졌어, 씨발.
진짜, 진짜 오래 기다리긴 했어요, 제가.
아, 레오 사 등 됐어.
자, 칠 등 됐어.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저 진짜 오래 기다리긴 했어요.
아, 샤인 오빠, 나 그래도 아직 믿고 있을게.
진짜 줄 줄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일단 상금 다시 올라가자, 우리.
와, 꼬니가 올라가네, 삼 등까지.
좋아요, 여러분들. 이제 카운트 마무리할까요, 제가?
아, 예, 이제 끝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네네.
뽀이가 나 진짜 한 번이면 끝난다, 진짜.
진짜 끝납니다.
탕으로 가는 거, 탕으로. 아, 제발 뽀이가 탕으로.
와. 와, 어지럽다 오늘.
아, 여러분 저 진짜 상금 좀만 만들어주세요, 제발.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라스트 카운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다 같이 칩니다. 오!
오. 아, 제발.
사.
공주님 일 등 만들어졌어.
유아 시간 하면 딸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아, 레오 역전!
가위 가위 가위.
야, 일 점 차이, 일 점 차이.
아, 우리 가위 어서 와라. 어서 와 가위야. 밥 먹었노?
아, 지금 이, 삼, 사 등 긴장.
야야.
이, 삼, 사, 오 등, 육 등까지 긴장감입니다, 여러분들.
올라갑니다.
수고했다.
야.
제발.
카운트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나 믿고 있을게, 진짜.
삼,
사.
야, 하다못해 코코나 제나도 지금 귀인 만나면 동구로 귀인 한 명만 등장하면 모든 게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일 등이 사만 개밖에 안 됩니다. 상금이 삼백만 원인데 사만 개예요, 여러분. 카운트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진짜 상금 타고 싶어요.
진심으로 형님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말입니다.
저 밥 먹을 돈도 없어서 울란 오빠가 치킨 보내줬는데.
Oh.
야, 코코야 채팅 치지 마.
네.
Oh no.
몇 번을
아, 제발.
일.
일. Oh no, no, no.
나, 나 진짜 상금 좀 한 번만.
No. Help me, help me.
아, 잠깐. 일 점 차이 잠깐 억울하긴 합니다.
삼천 개, 삼천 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삼천 개. 삼천 개면
Stop. Help me, help me. 초췌해지고 있어.
아, 형님들 이렇게 끝내신다고요? 이거 진짜로?
아, 진짜로? 아니야.
야, 형들 지금 너무 긴장돼가지고 채팅도 못 치시는 것 같은데 치킨 이벤트 두 번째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질 거야, 진짜로.
두 번째 치킨 이벤트. 별공업 한 번씩만 여러분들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별공업 하고 진짜 바로 끝낼 거예요. 별공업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비읍, 기읍, 이응.
야, 그러니까.
별공업 외쳐주시고 제가 스톱을 했을 때 첫 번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여러분들 별공업 외쳐주시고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만약에 당첨되셨는데 질차 안 돼 있거나 그러면 다시 회수한다는 점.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멈춰주세요 하면 멈춰주세요.
아, 제발.
멈춰주세요.
아니 천천히 들어봐. 없어.
음악 말고. 예, 일단 이거 먼저 하고 할게요.
어.
아, 우리 초코 오빠, 우리 조소정. 제가 어딜 가든 어디 있든 이렇게 또 저랑 만남이 돼서 저렇게 인연이 돼서 어딜 가든 이렇게 지켜주시는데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저한테 제일 큰 힘이 되어주신 우리 초코 오빠입니다. 오빠, 내가 맨날 표현 안 해도 내 마음 알지? 진짜 내가 부르면 와주고 걸어서 타고 있으면 와주고 타이밍 맞게 딱딱 시켜주고 진짜 내 옆에 항상 지켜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이거 진짜 진심이야. 내 마음 알지? 유플단 수장님 오빠야. 오빠 부정하지만 수장님 오빠야. 모두가 인정할 거야. 진짜 감사합니다. 우리 초코 오빠 제가 평생 잘할게요. 충성.
망고 사고가 맛있나?
어, 말이 끊이지 않고 나오네.
중생.
유아.
초코 오빠 고마워요.
야, 어, 잭스 초코님 어서 오세요.
아, 잭스 초코 yes.
초코씨.
아, 오빠 고마워.
아, 지금 여러분들 어, 일단 별공업 외쳐주세요. 여러분들 별공업. 죄송합니다.
아, 딱 이만 점.
이벤트 빨리 끝내고 카운트도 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별공업 올려주세요.
별공업.
네, 즐겨찾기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매주 수요일마다 별공하니까 여러분들 잊지 않고 또 같이 즐겨주시면
아,
아.
감사하겠습니다.
아침에 왔다 갔어요.
네.
개인 방송에.
삼, 이,
저 좀 도와주세요.
일.
예.
멈춰주세요.
맘차.
구돈사님 축하드립니다. 오, 구돈사님 저번에도 계시지 않았나?
돈산이요.
어, 구돈사님.
야, 돈산아 형한테 보내. 형이 먹을게.
잘해.
잘 먹을게. 고마워, 돈산아. 돈산아 고마워.
대표한테 상납하세요. 예. 좋습니다, 여러분들.
부돈산.
오, 레오.
유유유유유유유유.
맛있게 먹어 돈사나 축하해.
야, 이렇게 되면 꼬니가 또 떨어지고.
근데 여러분.
야, 이래서 여러분들 팬덤이 많은 게 중요해요. 백 점 백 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아, 밤새요 오늘도 오시고요.
어서 오세요.
네, 밤새요 어서 오시고요.
차이로 오십만 원? 잠깐만. 밤새 오빠 어서 오세요.
아, 밤새형님 어서 오세요.
야, 잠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삼, 사, 오 등 점수 차이가 얼마 안 나고 이러다가 가빈이 또 위험해집니다. 어, 우리 하정 형 어서 오시고요.
굴비 좋아합니다. 보리굴비 매.
야, 이, 삼, 사, 오 등, 육 등까지 충분히 승산 있고요.
아니야, 잠깐만.
야, 칠, 팔, 구 등 지금부터 영차 영차 해야 됩니다. 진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